자, 중학교 2학년 2학기 기말고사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 오늘은 삼각형 내각의 이등분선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 문제인데요. 이 문제는 그 공식을 쓰지 않고 그 보조선을 그어서 그 보조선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삼각형 ABC가 있고요. 각 A에 이등분선이 있고 세 변의 길이가 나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선분 CD의 길이를 구해라. 얘가 바로 CD가 되겠죠? 이 길이를 X라고 일단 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할 일은 일단 보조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요 AC가 있는데 C에서 A 쪽으로 이렇게 연장선을 그어볼 거고요. 두 번째 할 일은 여기 이등분선 AD가 있습니다. 얘를 이렇게 그어서 평행 이동을 시켜서 B를 지나게 이렇게 평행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그리고 만나는 점을 일단 F라고 합시다. 그럼 얘네들이 평행입니다. 자, 우리가 문제에서 평행선을 만나면 항상 그 동위각과 엇각을 한번 찾아보셔야 되는데, 일단 평행이기 때문에 자, 얘와 엇각이 아니죠. 얘와의 동위각이 이쪽이죠. 동위각 찾았고요. 다음에 얘와의 엇각은 이쪽입니다. 엇각이죠. 따라서 얘네 둘 같기 때문에 얘네 둘도 같아요. 그럼 삼각형에서 두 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고, 그렇다면 요 길이와 요 길이도 같다라고 알 수가 있죠. AB의 길이가 9기 때문에 AF의 길이도 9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합쳐서 CF의 길이는 더해주면 24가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그 닮음의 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 누구냐면 삼각형 CAD하고요, CFB가 닮음이죠. 그 닮은 비가 바로 그 15대 24와 X 대 16이겠죠. 여기서 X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구해볼게요. 자, 15대 24는요, 3으로 약분해보면 5대 8이 나오고요. 같은 비가 X 대 16이죠. X 대 16. 그럼 얘는 자, 내항을 곱할 필요가 없구나. 바로 2배죠. 그럼 얘도 바로 2배. 그래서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CD의 길이는 10 이렇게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 같은 문제인데 보조선 이용하지 않고 공식으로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공식이 뭔가 한번 살펴보고 올게요. 자, 삼각형의 각의 이등분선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처음에 나오는 것처럼 여기 내각의 이등분선이 하나 있고요. 삼각형에서의 외각의 이등분선이 있습니다. 외각의 이등분선은 요 다음번 시간에 이제 공부를 할 거고요. 오늘은 내각의 이등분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삼각형 한 내각의 이등분선을 그어주면 바로 AB와 AC의 B는 AB와 AC의 B는 BD와 CD의 B와 같습니다. 한 번 더, AB 대 AC는 BD 대 CD라는 B를 가지고 있어요. 요 방법을 이용해서 이제 아까 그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왔습니다. 자, 이제 풀어보면 내각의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AB와 AC의 B, 즉 9대 15죠? 3으로 약분됩니다. 3으로 나눠보면 3대 5가 되고요. 얘는 바로 BD 대 CD. 우린 CD를 구할 거죠? 얘를 X라고 합시다. 그럼 BD는 16-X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16-X 대 X 이렇게 B를 만들 수 있고요. 얘를 이제 풀어볼게요. 자, 외항의 곱 3x고요. 내항의 곱 5 곱하기 16-x입니다. 자, 먼저 곱해주면 5, 6, 30이니까 80이 되고요. 곱하면 마이너스 5x 넘어가면 플러스 5x니까 8x가 되고요. 이쪽은 80, 따라서 x는 10 이렇게 나오죠. 자, 아까 처음에 보조선 그었던 것보다 훨씬 더 간단하게 나옵니다. 자, 이제 시험을 앞두고서 이제 시험을 볼 때는요, 보조선보다는 공식을 이용하시는 게 훨씬 빠르고 간편하게 풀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이번 문제는 조금 더 활용이 된 문제입니다. 자, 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ABC에서요, 선분 AD는 각 A의 이등분선이고요. 그리고 AE와 AC의 길이 같습니다. 자, AE와 AC, 같다라고 돼 있으니까 AC의 길이도 12가 되겠죠. 그리고 이때 선분 DE의 길이를 구해라. DE가 어딥니까? 얘가 DE죠. DE를 구해라. 그럼 요 선분의 길이를 X라고 일단 놔볼게요. 자, 이제 구해봅시다. 자, 일단 여기 각 내각의 이등분선이 있으니까 내각의 이등분선의 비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AB 대 AC가 B니까 요만큼 합쳐서 16이죠. 16. 그러면 이제 AB 대 AC는 BD 대 DC. 그래서 요 길이를 먼저 구해보면 16 대 12죠. 16 대 12는 4로 약분되니까 4 대 3이 되고요. 그 길이가 8대 8대 DE, DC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얘도 이제 딱 보면 2배죠? 그럼 얘도 2배이기 때문에 DC의 길이는 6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 상태에서 x는 어떻게 구하냐면, 자, 이제 여기 두 개의 삼각형을 잘 보시면 두 삼각형이 각이 같고요. 얘는 공통이고요. 요 변의 길이도 같습니다. 그럼 두 삼각형이 바로 합동이죠. 무슨 합동? SAS 합동입니다. 따라서 x와 대응하는 변이 6이기 때문에 x는 바로 얘와 같은 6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풀 수 있고요. 자, 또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ABC의 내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심. 내심 우리가 앞에서 배웠었는데요. 내심 어떻게 구하죠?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바로 내심이죠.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요 두 각의 크기가 같을 거고요. 요 두 각의 크기도 같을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AE의 길이를 구해라. 얘가 바로 AE죠. 요 길이를 구할 겁니다. 그럼 얘를 X라고 일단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구해볼게요. 자, 일단 얘를 보면, 그렇죠. 자, <clears throat> 각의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AB와 AC의 B는 얘를 일단 AB라고 할게요. AB와 AC의 B는 4대 3과 같죠. 따라서 3분 AB 대 6은 4대 3과 같습니다. 보니까 2배죠? 얘도 2배겠네요. 바로 AB의 길이는 8이라고 나옵니다. AB의 길이 얘가 이제 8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X를 구할 건데 이번에는 요 이등분선을 보는 거죠. 자, 이쪽 이등분선을 보면 6대 얘가 X 대 얘가 되겠죠. 그러면 요 BC의 길이는 얘네들 더해준 거니까 7과 같을 거고요. 그 다음 이쪽에 BE의 길이는 8에서 X를 뺀 값이니까 8-x가 되겠네요. 자, 그럼 또 구해보면 이제 6대 7이죠. 6대 7은 X 대 8-x, X 대 8-x. 여기서 이제 구해보면, 자, 내항의 곱 7x는 자, 외항의 곱 6, 8에 48 마이너스 6x. 6x가 마이너스 6x 넘어가면 플러스 6x가 되니까 얼마입니까? 더해주면 13x고요. 이쪽은 48이네요. 그래서 이제 양변을 13으로 나눠서 x를 구할 건데, 구해보면 13분의 48입니다. 이는 약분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A2의 길이는 13분의 48이구나 라고 구할 수 있는데, 보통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학생들이 많이 하는 실수. 이렇게 x를 구했으면 13분의 48 나오면 약분도 안 되고 숫자가 이상합니다. 그럼 내가 구한 게 이게 답이 아닐까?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렇지 않고요. 여러분들이 그 문제풀이 과정을 자신 있게 확실히 풀었다면 자신의 구한 답도 그 믿음을 가지세요. 괜히 이렇게 잘 풀어놓고 답이 이상해. 그래서 답을 안 쓰고 그냥 넘어가는 학생들 가끔 있습니다. 그러지 마시고 풀이가 자신이 있었다면 여러분의 답도 맞는 겁니다. 자, 확신을 가지고 가세요. 자, 이번에는 그 각의 이등분선을 이용한 삼각형의 넓이를 이제 구하는 방법입니다. 자, 알아볼게요. 먼저 삼각형 ABC가 있고 각 A의 이등분선이 있습니다. 삼각형 ABC 전체의 넓이가 45입니다. 이때 색칠되어 있는 삼각형 ABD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이 문제는요. 이렇게 두 개의 삼각형 볼게요. 삼각형 ABD와 삼각형 ADC는요. 높이가 같죠. 높이가 같은 삼각형인데 밑변의 길이가 다릅니다. 그 밑변의 길이의 비와 넓이의 비가 같겠죠. 얘네들은 닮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단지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기 때문에 그 넓이의 비는 밑변의 길이의 비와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내각의 이등분선이니까 AB와 AC의 비는 3으로 나눠주면 3대 2의 비를 갖죠. 3대 2. 그러면 이 두 삼각형의 넓이의 비도 똑같이 3대 2의 비를 갖는 겁니다. 그런데 전체 넓이가 45라고 나와 있죠. 그렇다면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요. 자, 45의 전체 5분의 3이 되는 거죠. 5분의 3. 이렇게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약분하면 9가 나오고 9, 3, 27. 그래서 이 삼각형 ABD의 넓이는 27이다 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푸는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그 삼각형의 내각의 이등분선과 넓이의 비와 실제의 넓이 구하는 과정까지 합쳐진 그 세 가지 내용이 합쳐진 복합적인 문제입니다. 살짝 난이도가 있는 이런 문제라고 볼 수 있죠. 자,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AD는 각 A의 이등분선이고요. 다음에 D에서 이렇게 AB로 수선을 내렸죠. 수선을 내렸고 삼각형 ADC의 넓이, 이만큼의 넓이가 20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넓이 20.
넓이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DE의 길이를 구해라. DE. 자, 요 길이 구하는 겁니다. 얘를 X라고 할게요. 자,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풀 거냐면 먼저 그 각의 이등분선 이용해서요. 그 AB 대 AC의 B는 BD 대 CD의 B와 같죠? 그 B를 먼저 알아볼게요. 자, 12 대 8, 4로 약분하면 3 대 3 대 2가 나오겠죠. 자, B 일단 만들어졌고요. 다음에 3대 2의 B는 요 삼각형 ABD 넓이와 삼각형 ACD 넓이의 B와 같죠? 그 B가 곧 3대 2니까 얘가 20이에요. 그러면 이만큼의 넓이는 30이 되는 거죠. 즉 삼각형 ABD의 넓이가 30이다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30이라는 넓이는요, 어떻게 구하냐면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거든요. 여기서는 12가 바로 밑변이고요. 구하고자 하는 x가 바로 높이고요. 그렇다면 이제 x가 나오겠죠? 즉 밑변 12 곱하기 높이 x 곱하기 삼각형이기 때문에 2분의 1까지 곱해주면 삼각형 ABD의 넓이 30이 나온다라는 얘기죠. 여기서 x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약분하면 6이고요. 6에다 얼마 곱해야 30 나옵니까? x는 바로 5라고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문제를 그 삼각형의 각의 이등분선 문제들을 풀어봤는데 여러분들 공식을 철저히 좀 익히시고요. 공식 익히는 게 다가 아니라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화이팅!